讨论你最喜欢的童年游戏。每句话我会说四遍，你可以跟着我一起重复。你童年最喜欢的游戏是什么？
어린 시절에 가장 좋아했던 게임은 뭐예요? 어린 시절에 가장 좋아했던 게임은 뭐예요?
어린 시절에 가장 좋아했던 게임은 뭐예요? 어린 시절에 가장 좋아했던 게임은 뭐예요?
我小时候最喜欢和朋友们捉迷藏。
친구들이랑 술래잡기 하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. 친구들이랑 술래잡기 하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.
친구들이랑 술래잡기 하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. 친구들이랑 술래잡기 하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.
我们会在考场上跑来跑去，一跑就是好几个小时。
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운동장에서 뛰어놀곤 했죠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운동장에서 뛰어놀곤 했죠.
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운동장에서 뛰어놀곤 했죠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운동장에서 뛰어놀곤 했죠.
另一之一，特别喜欢的是捉迷藏，尤其是在黑暗中玩。
또 다른 즐겨찾기는 숨바꼭질이었는데 특히 어둠 속에서 하는 게 재밌었어요. 또 다른 즐겨찾기는 숨바꼭질이었는데 특히 어둠 속에서 하는 게 재밌었어요.
또 다른 즐겨찾기는 숨바꼭질이었는데 특히 어둠 속에서 하는 게 재밌었어요. 또 다른 즐겨찾기는 숨바꼭질이었는데 특히 어둠 속에서 하는 게 재밌었어요.
努力不让自己被抓住真是太刺激了。
잡히지 않으려고 애쓰는 게 정말 스릴 넘쳤어요. 잡히지 않으려고 애쓰는 게 정말 스릴 넘쳤어요.
잡히지 않으려고 애쓰는 게 정말 스릴 넘쳤어요. 잡히지 않으려고 애쓰는 게 정말 스릴 넘쳤어요.
Wǒmen hái tèbié xǐhuan zài xià yǔtiān wán zhuōmián yóuxì.
비 오는 날에는 보드게임 하는 것도 정말 좋아했어요. 비 오는 날에는 보드게임 하는 것도 정말 좋아했어요.
비 오는 날에는 보드게임 하는 것도 정말 좋아했어요. 비 오는 날에는 보드게임 하는 것도 정말 좋아했어요.
你记得玩过实体棋吗？
혹시 사다리 타기 게임 해본 적 있어요? 혹시 사다리 타기 게임 해본 적 있어요?
혹시 사다리 타기 게임 해본 적 있어요? 혹시 사다리 타기 게임 해본 적 있어요?
当我落在下来的地方时，总是感到很受苦。
미끄럼틀에 닿으면 너무 짜증났어요. 미끄럼틀에 닿으면 너무 짜증났어요.
미끄럼틀에 닿으면 너무 짜증났어요. 미끄럼틀에 닿으면 너무 짜증났어요.
我们也在下雨天玩了很多牌类游戏，特别是钓鱼。
저희는 비 오는 날에 카드게임도 많이 했는데 특히 고 피쉬 게임을 즐겨 했어요. 저희는 비 오는 날에 카드게임도 많이 했는데 특히 고 피쉬 게임을 즐겨 했어요.
저희는 비 오는 날에 카드 게임도 많이 했는데 특히 고 피쉬 게임을 즐겨 했어요. 저희는 비 오는 날에 카드 게임도 많이 했는데 특히 고 피쉬 게임을 즐겨 했어요.
我特别喜欢大富翁，因为我喜欢购买地产。
제일 좋아했던 건 모노폴리였는데 부동산 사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. 제일 좋아했던 건 모노폴리였는데 부동산 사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.
제일 좋아했던 건 모노폴리였는데 부동산 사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.
제일 좋아했던 건 모노폴리였는데 부동산 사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.
该复习啦。你童年最喜欢的游戏是什么？
어린 시절에 가장 좋아했던 게임은 뭐예요?
어린 시절에 가장 좋아했던 게임은 뭐예요?
我小时候最喜欢和朋友们捉迷藏。
친구들이랑 술래잡기 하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.
친구들이랑 술래잡기 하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.
我们会在考场上跑来跑去，一跑就是好几个小时。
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운동장에서 뛰어놀곤 했죠.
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운동장에서 뛰어놀곤 했죠.
另一之一，特别喜欢的是捉迷藏，尤其是在黑暗中玩。
또 다른 즐겨찾기는 숨바꼭질이었는데 특히 어둠 속에서 하는 게 재밌었어요.
또 다른 즐겨찾기는 숨바꼭질이었는데 특히 어둠 속에서 하는 게 재밌었어요.
Nǔlì bù ràng zìjǐ bèi zhuā zhù zhēn shì tài cìjī le.
잡히지 않으려고 애쓰는 게 정말 스릴 넘쳤어요.
잡히지 않으려고 애쓰는 게 정말 스릴 넘쳤어요.
Wǒmen hái tèbié xǐhuan zài xià yǔtiān wán桌面游戏。
비 오는 날에는 보드게임 하는 것도 정말 좋아했어요.
비 오는 날에는 보드게임 하는 것도 정말 좋아했어요.
你记得玩过实体棋吗？
혹시 사다리 타기 게임 해본 적 있어요?
혹시 사다리 타기 게임 해본 적 있어요?
当我落在下来的地方时，总是感到很受苦。
미끄럼틀에 닿으면 너무 짜증났어요.
미끄럼틀에 닿으면 너무 짜증났어요.
我们也在下雨天玩了很多牌类游戏，特别是钓鱼。
저희는 비 오는 날에 카드 게임도 많이 했는데 특히 고 피쉬 게임을 즐겨 했어요.
저희는 비 오는 날에 카드 게임도 많이 했는데, 특히 Go Fish 게임을 즐겨 했어요.
我特别喜欢大富翁，因为我喜欢购买地产。
제일 좋아했던 건 모노폴리였는데 부동산 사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.
제일 좋아했던 건 모노폴리였는데 부동산 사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.